안녕하세요. 저와 함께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이언서를 읽고 계신데요. 귀를 닫고 들으려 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 이스라엘을 향해 외치는 선지자들을 보면서 사명이 무엇인가를 묵상하게 됐습니다. 제가 작곡한 겨울이라는 곡이 떠오르더라고요. 당당하고 굳건하게 아랑곳 않고 찬란하게 삶을 살아낼 지혜의 노래를이라는 가사처럼 아무도 듣지 않고 아무도 보지 않는 상황이 오더라도. 열심히 찬양하고 노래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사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사명은 무엇인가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268일째 오늘 본문은 미가 1장부터 4장까지 말씀입니다. 미가는 유다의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이 통치할 때에 사역한 선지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와 동시에 활동하며 유다와 이스라엘의 심판을 예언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심판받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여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그런데 미가의 예언을 들은 사람들은 니누웨의 사람들과 정반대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니누웨의 백성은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은 물론 짐승까지도 배의 옷을 입게 했는데 정작 먼저 선택받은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통치자들이 제 역할을 못한 것이겠죠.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그들은 선을 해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며 백성들을 악한 길로 인도했습니다. 정의를 버렸습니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삭스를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결국 타락한 유단은 멸망하게 되겠죠. 끝날에 이르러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날이 오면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돌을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에 새기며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미가 1장에서 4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미가 제 1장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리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그 아래에서 산들이 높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쳐 갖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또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드러내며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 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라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깨같이 애곡하고 타주같이 애통하리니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니라 가드에 알리지 말며 도무지 울지 말지어다 내가 베들레아브라에서 티끌에 굴렀더다 하빌 주민아, 너는 벗은 몸에 수치를 무릅쓰고 나갈지어다. 사난 주민은 나오지 못하고 베데셀이 애곡하여 너희에게 의지할 곳이 없게 하리라. 마로 주민이 근심 중에 복을 바라니. 이는 채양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의 이맘이니라. 라기스 주민아. 너는 준마의 병거를 메울지어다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의 근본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내게서 보였음이니라 이러므로 너는 가드 모레셋에 작별하는 예물을 출지어다 악십의 집들이 이스라엘 왕들을 속이니라 말에서주이라 내가 장차 너를 소유할 자로 내게 이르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영광이 아둘람까지 이를 것이라. 너는 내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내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내 머리가 크게 벗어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습니다. 제 2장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이슬진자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그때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폐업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기세 줄을 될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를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너희 야곱의 족소가 어찌 이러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도로워졌음이니라 그런 즉 반드시 멸라리니그 멸망이 크리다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삼두자가 되리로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그들한 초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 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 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일어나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손들어 가십니다. 제3장, 내가 또 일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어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내 백성을 욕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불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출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갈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 지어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최악으로 건축하는 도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삭슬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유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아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 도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에 사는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제 4장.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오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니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의 일을 심판하시며 먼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 나무 아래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 날에는 내가 저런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혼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너 양떼의 망대여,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꽃, 딸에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이제 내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모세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나을지어다. 이제 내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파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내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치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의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쇠같게 하며 내네 굽을 옷 같게 하리니 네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 제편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돋는 데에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걸음 더미에서 들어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 도다. 할렐루야.